125페이지 82번입니다. 자, 분모가 지금 2차로 돼 있다. 1차로 돼 있는 건 우리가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2차로 돼 있는 건 지금 못합니다. 그러면 그걸 하는 방법이 뭐냐? 부분분수입니다. 부분분수. 부분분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으면 좋냐면 분모가 곱 형태일 때 그거를 찢어버릴 수 있어. 찢어버릴 수 있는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. 알겠지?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필요한 개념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동그라미 1번. 이걸 보고 쌤 곱이 아닌데요. 곱으로 만들 수 있잖아. 인수분해 해가지고. x 플러스 1에다가 x 플러스 3 분의 3 이렇게 하면 만들어집니다. 뒤에서 앞에 거를 뺀 거 분의 2분의 3이죠. 앞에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2번으로 가셔서 integral dx 얘 dx 해주면 2분의 3은 제일 앞으로 빼버리고 2분의 3은 제일 앞으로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가 있습니까? ln의 x 플러스 1인데 절대값 씌워줘야 되겠죠? 마이너스 ln의 절대값에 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. 2분의 3 ln에다가 절대값 두 개 합쳐주면 되죠. x 플러스 1, 그 다음에 나누기니까 x 플러스 3 한 다음에 절대값 적분상수 c 잊지 말고 적어주시면 되는데 잘못 적었네 쌤. 이거 4잖아. 맞지? 그 다음에 여기도 3이고. 아, 쌤 뭐하냐. 인수분해 잘못했네. 전부 다 없어지면 됩니다. 1입니다. 1. 그 다음에 여기는 4죠. 3으로 해줘. 4. 여기도 4. 오히려 더 깔끔하게 나오지. 여기가 계수가 1로 나와. 1. 3분의 3이라서. 그죠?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요겁니다.